에어컨 끄고, 너무 소리가 좀 거슬리네요. 에어컨을 달았더니. 안녕하십니까, 그냥 퇴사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이것저것 준비를 하다가 경찰 공무원을 붙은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경찰 공무원 붙은 친구한테 최종 면접까지 이제 가는 걸 지켜보면서 면접에서 어떤 얘기를 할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사실 오래전에 경찰이 된 친구는 있는데 그 친구는 이미 다 까먹었다고 했고, 비교적 최근에 본 친구가 과연 어떤 면접 내용으로 면접을 봤을지 좀 궁금해서 제가 오늘은 경찰 면접 얘기를 가져왔어요. 공무원은 뭔가 다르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물어봤어요. 바로 본론으로 가시. 우선은 경찰 면접은 단체 질문하고 개인 질문으로 나눠진다고 하더라고요. 단체 질문이 있을 때는 가장 첫 번째로 이걸 물어봤대요. 인권보호위원회에서 인권에 대한 규제가 좀 이뤄지고 있는데 만약에 업무를 하다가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어떻게 할 거냐? 라는 질문을 받았다고 해요. 경찰도 막 조사하면서 계속 그러잖아요. 가해자의 이제 인권을 보호해라, 이런 업무들이 들어올 텐데 너는 어떻게 대처를 해서 생각을 해봤죠. 진짜 어렵다. 이게 준비를 계속 해왔던 거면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지 않았다면 좀 힘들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아직도 가해자 인권을 왜 존중해야 되는지 잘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즘 무인 점포가 좀 많이 운영되고 있잖아요. 뭐 밀키트점도 그렇고, 그리고 무인 아이스크림 판매점, 세계 간식 할인점 막 이런 거 많. 근데 여기서 또 절도 범죄가 많이 일어나고 있으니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할 거냐, 그리고 줄일 수 있는 방안이 뭐가 있는지 설명해주면 좋겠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단체 질문에서는 이 두 가지만 물어봤다고 합니다. 무인점포 절도, 근데 돈이 없는 걸 넘어서 아니 심리가 어떻게 무인점포에 있는 걸 가져갈 생각을 희한합니다. 그리고 이 단체 질문이 끝난 다음에 개인 질문이 또 들어오는데, 개인 질문은 이걸 물어봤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을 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업무가 동시에 들어왔을 때, 과중됐을 때 우선순위를 어떻게 처리를 할 거냐라고 이렇게 되게 러프하게 던졌다고 해요. 내용을 마감기한대로 정렬을 해놓고서 마감기한이 제일 빨리 진행되는 것부터 일을 해결할 거다, 뭐 이런 식의 답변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마감기한 내 업무를 못 끝낼 것 같을 때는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지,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해요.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질문하고 연장선상에 있는 느낌이에요. 업무가 과중됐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하고, 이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과중이 된다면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거를 그냥 통째로 묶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가 좀 말씀드리기 조심스럽습니다. 21년도에 제가 LH 인턴을 했을 때 마침 어떤 사건이 터집니다. 그 사건이 뭐냐면, 그 경찰분 두 분이 계셨는데 한 분이 도망을 갔어요. 층간소음 때문에 일어난 그 사건이 제가 사실 완전 최측근이었거든요. 그게 인천에서 일어난 거였고, 그리고 제가 담당하고 있던 그 권역에 층간소음으로 아침부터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딱 보니까 층간소음에서 그 경찰 두 명이 갔는데 항상 눈여겨보고 있었던 그 피해자가 칼을 들고 그러고 이제 흉기로 위협을 하고 경찰 한 명을 이렇게 붙잡았는데 한 여경분이 도망을 갔어요. 그분은 물론 지금 사임이 됐지만 그분이 도망을 갔는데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봤다는 거. 참 조심스럽죠. 근데 이거는 사실 성별의 문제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임은 정말 잘 됐다고 생각을 하고 성별을 떠나서 남자도 무서우면 그렇게 합니다. 그 얘기를 듣고 면접 당시에 이거를 들었다고 하면 살짝 뇌정지가 올 것 같아요. 약간 그 멘트가 좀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야 되지 않나. 저는 뭐 그런 경우에서는 남녀 구분 없이 그냥 도망갈 사람은 남자여도 도망을 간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것 같아요. 지금 얘기해도 굉장히 횡설수설 약간 얘기하는 느낌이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계속 꼬리 질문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면접을 들으면서 여기서 면접 내용이 끝이거든요. 친구가 이 질문을 까먹으면 또 못 알려주잖아요, 저한테. 그래서 면접을 본 날 바로 전화 걸었어요. 야, 시험 끝났냐?
어, 뭐, 나름 괜찮게 본 것 같아.
약간 붙을 것 같다라는 느낌, 그런 느낌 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케이, 잘 됐다. 못 붙었으면 제가 못 물어봤겠죠. 근데 붙을 것 같다라는 그 뉘앙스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아, 뭘 물어봤냐 라고 했는데 답변을 주르륵 이렇게 알려줬어요. 이 질문들을 들으면서 기업 면접하고는 확실히 좀 다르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경찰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옳고 그름을 진짜 빠르고 확실하게 정확하게 판독을 하고 그 짧은 시간 내에 그게 옳게 처리되는 이 사람이 그런 능력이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이제 사기업에서는 개인적으로 물어보긴 하는데 형식적인 답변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여기는 약간 실제 사례를 예시로 들어가지고 이럴 땐 어떻게 할 거냐, 저럴 때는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걸 좀 물어본다는 거를 듣고 분위기가 살짝은 다르다라는 거를 좀 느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마도 공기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올라가 있는 그 영상들이 다 컴활, 한국사, 뭐 워드는 안 찍었죠. 그리고 기사 뭐 이런 거다 보니까 7급 공무원 분들일 수도 있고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물어봐 봤어요. 경찰은 뭐 아예 다른 부류긴 하지만 그래도 공무원이니까 한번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해봤어요. 날씨가 좀 너무 더워졌는데 진짜 너무 더워요. 땀이 그냥 진짜 최악이야. 아, 진짜 지하철에서 내리면 여기서 막 땀이 나요. 그래서 저 항상 이걸 들고 다닙니다. 최고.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그러면 못 살아요. 어쨌든 여러분, 날씨 많이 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